방바닥은 곰팡이가 까맣게 슬어 있고 벽과 바닥 사이 틈새로는 연기가 올라와 그름이 자리 잡고 있는 걸 보니 아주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것 같습니다. 곰팡이를 긁어내고 뒷산에서 퍼온 황토로 갈라짐 틈새를 서너 번 메꿨습니다. 일반 황토를 바르면 갈라짐이 심해서 황토 몰타를 구입해 두껍게 발랐습니다. 바닥에 풀칠을 하고 한지를 올립니다. 그리고 깨끗한 한지 위를 빗자루가 쓱싹쓱싹 요리조리 미끄러지듯 춤을 추었더니 초배지 바르기가 완성되었습니다. 한지를 바르는 동안 한지장판엔 물을 먹여 노글노글해지도록 비닐을 덮어 두었습니다. 하루 동안 수분을 충분히 머금고 나긋나긋 상냥해진 한지장판을 꼼꼼하게 눌러가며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음새 부분은 젖은 수건으로 들뜨지 않게 눌러줍니다. 처음 하는 일이라 많이 부족하고 어설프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됐다 싶어 이 정도로 만족할래요. 군불 때는 방이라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설치했습니다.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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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